아 지금 국민혁명당 기아회견 현장 스케치입니다. 경찰들 모습 보십시오. 아주 바글바글합니다. 바글바글. 저 안에는 텅 비었습니다. 아, 아이고, 가야 되겠다. 갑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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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 강남 안가세요? 자기 갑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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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는 갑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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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요나자기 갑자기 갑자기 갑 자, 지금 그장해에는우리국민의가왔어 아, 정말 이 없네. 자, 저시기마자 어, 경찰이 조금 조금 심이라 하거 <laughs> <더 하고> <laughs> 아, 경찰 하는 문제 똑같 경찰들 모있 보십시오. 와, 웃긴다 웃겨 웃겨 경찰이 일단 시기대로 하세요. 우리가 아, 같이 카메라 정리하고 가야될것 같습니다. 우리 <laughs>